뭐야, 뭐가 나온다. 워헤이븐 대축제 1단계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미션은 와, 뭐? 미션이 1021개? 잠깐만, 1021개 중에서 추첨이 된다고? 1단계 미션 추첨 진행한다고 합니다. 과연? 오, 뭐야! 오, 개신기해. 뭐야 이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도도둥. 미션 1! 킬뎃 3 이상 달성하기. 킬뎃 3 이상 달성하기. 진짜 개어려운 건데? 처음 미션부터 1단계 미션 맞아? 아니, 난이도는 상관없지. 아, 시간 간다. 빨리 큐 돌려! 됐다. 난입이다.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찔러! 그렇지! 아, 맛있다! 킬뎃을 유지해. 킬뎃을 유지해. 승패는 상관없어. 킬뎃을 유지해. 나이스! 졌지만? 졌지만 이거 바로 성공한 거 아니야? 좋아. 오, 미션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Oh yeah! Oh yeah! 좋아. 벌써 첫 번째 미션 깼어. 아니, 이거 원트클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미션 쉬울지도? 이러면 안 멈추고 바로 다음 미션 가야지. 다음 미션 가죠, 바로? 2단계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미션은? 잠깐만. 1kill 할 때마다 뭐 이 자식아? 잠깐만. 15kill을 해야 되네? 잠시만, 대사가 뭐라고요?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장난하냐? 가봅시다. 아, 잠깐만, 미리 연습을 해야 되나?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laughs> 이런 식으로 해야 되라는 거잖아. 미친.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씹덕 같다고요? 아니 근데 내가, 아니 쟤가 씹덕 같은 미션을 건 걸 어떡해. 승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무조건 킬을 많이 하는 거야. 온다 온다 온다. 너네가 지켜라. 나는 싸우러 가겠다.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좋아. 킬 딸만해. 좋았어. 이거야. 이 분위기 그대로 가자고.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이야? 후후 아니, 아직인가? 야! 야! 어디가! 안 돼! 1kill만! 1kill만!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내 킬이 아니군! 후후 내 킬이 아니군! 잠깐만. 제발! 제발! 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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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렌 나무! 미친! 제발 내 킬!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나도 영웅을 한번 써야겠어.
우리는 불꽃이야.
우와! 안 돼! 이야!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슉슉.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Nice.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이거지, 이거지. What the fuck is that? 잠깐만, 저거 어떻게 잡아? 죽었다 이거. 몇 kill 했지? 아, 3kill 남았는데? 제발. 이걸 또 할 순 없어. 이걸 한 판 더 할 순 없어. 안 돼! 안 돼! 아, 이걸 한 판 더 해야 돼. 아, 개킹받아 진짜. 잠깐만. 아, 양옆으로. 우와! 미션 난이도를 낮춰주신다고요? 아니, 난이도 낮춰주는 것보다 시간을 좀만 더 추가해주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15kill이 먼 이야기가 아니야. 15kill 진짜 킹기거든? 아니, 자존심이 아니라 진짜로 할만한데? 아, 진짜 할만한데 1시간 내에 깨기에는 솔직히 이거 매칭 잡는 시간은 차감 안 해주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laughs> 매칭이 너무 깁니다. 네, 30분 추가해주세요. 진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nice. 후하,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지금 몇 kill이야? 4kill. 순조로운데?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후후, 후후, 또 한... 패패패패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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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너무 행복한 또 한 놈 보냈군. 아! 좋아, 3kill 남았다. 5분 안에 3kill? 진짜 킹만해. 진짜 킹기다. 오케이! 후후, 또 한 놈 보냈군. 아니, 두 놈인가? 오케이, 방어 성공. 후후! 마지막 한 놈 보냈군. Nice! 와, 2단계 미션 성공 축하드립니다. 와, 드디어 해냈어요. 너무 보람차요. 이 15kill을 결국 기어코 해냈다는 게 너무 뿌듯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 미션 바로 가볼까요? 제발 날먹, 제발 날먹, 제발 날먹 미션, 제발, 제발 날먹, 제발, 제발 쉬운 거 제발. 즐겁게 게임해주세요. 와!
아니. <laughs> 아, 솔직히 근데 두 번째 미션에서 고생했잖아요. 아, 이 정도면 인정이지, 근데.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의 투표로 진행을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투표를 하나 열겠습니다. 그래, 뭐. 솔직히 이거는 내가 다른 건 못해도 게임 재밌게는 잘할 수 있어. 그러면은 마지막 게임은 저희 시참으로 할까요? 시참으로 저희 즐게임 한번 갈까요? 다 같이? 진짜 즐게임 가죠? 원챔 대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가봉전? 이렇게? All 가디언 해보자. 가보자. 너희들의 챔피언 가디언으로 제안하겠다. 야, 중앙으로 모여. <laughs> 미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빠바바바방. <laughs> 우와! 우와! 아! 밀어! 아! 내가 죽었네. 야호! <laughs> 때려 때려! 컷 컷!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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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laughs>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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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이겼다!
The stars align.